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소설 제인 에어에 보면 주인공 제인 에어가 후에 청혼을 받게 될 엄격한 칼빈주의자 목사인 세인트 존 리버스의 설교를 들으면서 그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설교에는 시종 무엇인지 알 수 없는 냉혹함이 있었고 마음을 달래주는 부드러움이 없었다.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유기 등 엄격한 칼빈주의 교리가 자주 인용되고 이에 대해 언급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최후의 심판을 내리는 선고처럼 들려왔다. 설교가 끝났을 때 나는 그의 설교에 의해서 보다 기분이 좋고 마음이 안정되고 머릿속이 개발되기는커녕 오히려 형언할 수 없는 슬픔을 맛보았다. 나는 세인트 존 리버스가 순결하게 살아왔고 양심적이고 열성적이긴 하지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고 확신했다. 내게 달라붙어 무자비하게 괴롭히는 슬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나와 마찬가지로 그도 아직 하나님의 평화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평화를 발견하셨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도 흔들지 못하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으십니까? 설교자 세인트 존 리버스는 겉으로는 하나님에 대해 외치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아직도 자신의 야망과 못다 이루는 인간적인 꿈과 사람들에 대한 인정과 칭찬에 대한 갈망으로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평화는 먼저 나 자신의 마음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가사처럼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쳐야 우리는 그 평화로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나의 교회를 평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처럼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라고 기도하려면 미움이 있었던 마음이 사랑으로 넘치고 상처가 있었던 마음이 용서를 체험하고 분열이 있었던 마음이 하나됨을 경험할 때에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한 평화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게 없는 것으로 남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못 걷게 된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무엇라고 말합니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그것이 무엇인가요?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수억만 배는 귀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들의 심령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게 가진 것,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내게 있는 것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나의 심령 속에 거짓이 있고 분노가 있고 질투가 있고 수근수근거림이 있으면 잠깐 몇 마디는 그럴듯한 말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사실 그것 밖에는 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 십자가에서 쏟아부어 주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가 내 마음을 다스리고 있다면 우리는 그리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내 안에 있는 참된 평화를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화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의 가치를 사람들이 매긴 가격표에서 찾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매긴 가격표, 사람들이 매긴 우리를 향한 가격표. 너는 몇 점짜리 인생이다. 너는 몇 점짜리 부모다. 너는 몇 점짜리 목사다.
그 가격표에 따라 아, 나는 몇 점짜리 인생이구나 스스로 그 가격을 인정하고, 자기보다 가격이 높은 사람을 만나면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낮다고 생각되는 사람을 만나면 우쭐해하다가 그 사람을 무시하는 생각과 감정이 롤러코스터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 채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렸을 때를 기억해보면 우리 모두는 서로 비교하고 비교당하며 자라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오 학년 때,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저는 일곱 명이서 그룹을 이루어서 항상 같이 다녔습니다. 동네에서 같이 뛰어놀기도 하고 함께 공부하기도 하고 한 친구 집에 몰려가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 일곱 명이 함께 어울려 다니면서 우리 그룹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우리 일곱 명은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뛰어나다, 낫다. 누가 그렇게 한 사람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그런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곱 명이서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 일곱 명 안에서도 서열이 있습니다. 전교에서 일 등을 먹는 친구, 그때 초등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전교 석차까지 매겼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다음에 집안이 잘 사는 친구, 암묵적으로, 암묵적으로 그 일곱 명 안에 위계 질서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결정해야 될지, 뭘 먹어야 될지, 어디 가서 뭘 하고 놀아야 될지 할 때 자연스럽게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 질서를 따라 움직이는 거였습니다. 이제 육 학년이 되면서 그 칠 인회는 해체되었습니다. 각각 다른 반으로 흩어지면서 해체되었는데 대신 저에게는 단짝이 생겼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항상 학교에 같이 왔다 갔다 하고 숙제도 함께하고 과외도 함께하고, 그때는 서로 무척 좋아했었는데 생각해보니 늘 경쟁했습니다. 단짝인데 늘 경쟁했습니다. 때론 친구였지만 동시에 경쟁자였습니다. 점수가 나오면 비교하고 장기와 오목을 두면서 끝까지 이겨먹으려고 하고 탁구를 치면서 경쟁하고, 어릴 적부터 우리 인간의 심성에 사람들과 비교하여 자신의 가격표를 매기는 본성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자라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어른이 되면서 이제 우리는 학력으로 서로를 비교합니다. 외모로 서로를 비교합니다. 우리가 태어나 자란 집안으로 서로를 비교합니다. 직장을 비교하고 월급을 비교하고 재산을 비교하고 내가 사는 동네를 비교하고 그렇게 자신을 비교하면서 동시에 그 기준으로 가지고 남편과 아내를 비교하고 자녀를 비교하고 타인을 비교하면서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매긴 가격표에 따라 사는 인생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받아 누리지 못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가격표에 목매달아 살아가고 있던 우리의 인생길을 가로막고 나타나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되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신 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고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가격표에 동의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덕지덕지 붙여놓은 그 모든 가격표를 떼어버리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 집중하시며 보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세상의 가격표로는 도무지 매길 수 없는 우리의 영혼의 가치를 주목하고 그것을 바라보십니다. 주님께서는 복음서 단 어느 한 군데에서도 사람이 매긴 가격표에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며, 와, 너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구나, 굉장히 인정받는 사람이구나, 굉장한 부자이구나, 내가 너와 함께 저녁을 먹을 수 있겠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이 매겨놓은 가격표, 세상이 매겨놓은 가격표에 한 번도 그 마음이 움직이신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던 간에, 사람들이 어떻게 비교하던 간에 결코 숫자로 판단하여 가격을 매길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우리 영혼의 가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우리 영혼의 가치, 오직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것을 바라보십니다. 그리하여 제자 나다나엘을 부르시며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속살을 눈여겨보십니다.
베드로를 부르시며 말씀하시지요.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너를 게바 베드로라 하리라. 그 영혼 속에 바위와 같이 우뚝 설 믿음의 모습을, 그 영혼의 모습을, 그 가능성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목해 보신 것입니다. 간음하다 잡혀 예수께 끌려온 여인에게 예수께서 물으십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라는 여인의 대답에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율법의 가격표에는 돌로 쳐 죽여야 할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여인 앞에서 율법의 가격표를 찢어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영혼을 귀하게 여기셔서 품고 용서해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세리인 레위를 부르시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속사람 영혼을 바라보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보십시오. 또 지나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성도 여러분, 세관에 앉아 있는 레위, 레위라는 이름은 가졌는데 세리, 이것은 굉장한 아이러니입니다. 레위라는 이름에서 성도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레위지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거룩한 성전의 일을 담당해야 하는 구분된 존재 레위. 레위의 가격표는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름을 가진 자가 당시 죄인의 대명사인 세리가 되었습니다. 정복자인 로마에 부역하여 세금이나 뜯어내는 반역자여 탐욕꾼인 세리가 되었습니다. 높은 기대를 가지고 붙여놓았던 세상의 가격표가 이제는 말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전혀 가치 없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세상에서 도무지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돈에 집착하여 위안을 얻고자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자 합니다. 그랬던 레위의 인생길을 가로막고 드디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십니다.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에 응답할 때에만 오늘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오늘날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을 가로막고 나타나셔서 저의, 저와 여러분의 몸에 붙은 세상의 가격표를 떼어버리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따라오라. 세상의 가격표에 따라 인생을 살 생각을 하지 말고 내 몸에 덕지덕지 붙은 그 모든 세상의 가격표를 다 떼어내고 너는 나의 사랑 하나만을 믿고 나를 의지하며 나를 따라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이 초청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에만 오늘 우리는 참된 평화를 얻게 됩니다. 우리 히브리어를 잘 알지 못하는 성도들께서도 우리 평화가 히브리어로 뭐죠? 우리 유대인들이 서로 인사 나누죠. 샬롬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샬롬, 샬롬, 평화, 평화입니다. 그런데 이 구약 성경에서 샬롬은 단지 갈등이 잠시 멈춘 그런 휴전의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샬롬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말씀에 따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잡은 상태, 그 상태를 샬롬, 평화라 말합니다. 창세기 일 장이 우리에게 샬롬을 잘 보여줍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이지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음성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빛이 있으라. 모든 혼돈과 공허를 가로질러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빛이 있었고 사 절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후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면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샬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상태의 평화입니다. 샬롬입니다. 세상의 가격표로 이리저리 혼돈하고 공허하며 소망 없이 어두운 인생을 살아가던 우리가 나를 따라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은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맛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을 때에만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드러날 때에만 나의 진정한 가격을, 그 가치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도의 선교사 스탠리 존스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을 때 삶의 매순간이 역동적으로 다가옴을 느끼게 됩니다. 그곳에 서 있을 때 하늘과 땅의 모든 신비가 풀립니다. 그분이 바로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거울에 비추어 나의 가격을 살펴볼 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오만하고 교만하며 타락한 죄된 존재로밖에 드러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 서 있을 때에만 우리는 우리의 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 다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세상의 가격표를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향하신 그 사랑의 부르심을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으로 붙들며 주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겠습니다. 나의 영혼을 이토록 소중히 여겨주셔서 골고다의 언덕 십자가에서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과 함께 나는 주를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부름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 속에 한 두 가지 정도로 적용해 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나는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가, 그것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묵상하고 고민하시면서 여러분의 수첩이나 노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그냥 그냥 모호하게, 그냥 추상적으로 그래 주님 따라가야지, 뭐 주님 따라야지, 언제쯤 기회가 되면 주님을 따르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부터 앞으로 육 개월 동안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의 일상 속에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 고민하시고 적으시고 기도하시고 결단하십시오. 예수님은 나의 관념 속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일상으로 모시고 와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일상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실제가 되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 나의 삶 속에서 앞으로 육 개월 동안 내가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함에 있어서 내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세리인 예위, 레위는 예수님을 따르면서 버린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얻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가 버린 것은 돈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실 때에, 나를 따라오라 부르실 때 그는 곧장 일어나 세리의 삶의 자리를 버려버렸습니다. 주저하거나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실 때에 그는 곧장 일어나 주를 따랐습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는 그가 레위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관의 자리를 버렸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을 버렸습니다. 그것을 버리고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식탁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과 잔치를 하는 그 아름답고도 흥이 넘치는 영적인 교제의 자리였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 육 개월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에 있어서 버려야 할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 보십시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은 미디어에 붙들려 있습니다. 지나치게 드라마에, 스포츠에, 게임에, 주식에, 여러 건전하지 않은 사이트에 중독 수준으로 붙들려 있습니다. 성인 남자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성인 사이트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기독교인도 다르지 않습니다. 더 낫지 않습니다. 똑같은 퍼센티지입니다. 말씀을 볼 마음도 없고 기도를 올릴 힘도 없습니다. 자신에 대한 자존감은 낮아지고 낮아져서 주님을 바라볼 마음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매일매일의 영적인 싸움에서 무력하게 패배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물질에 붙들려 있습니다. 하나님이란 내 돈을 늘려주고 지켜주는 재정설계사 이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모든 것의 주인으로 섬기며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앞으로 육 개월을 내다보시고 내가 버리고 떠나야 할 죄된 습관을 기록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주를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얻어야 할 것을 기록하십시오. 내가 육 개월 동안 주님을 따르면서 얻어야 할 것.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육 개월 안에 다시 회복해야만 합니다. 저는 그래야만 합니다. 그것이 저의 영혼이 사는 길이고 또 성도들을 살리는 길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좀 더 기도하고 좀 더 말씀을 묵상하고 좀 더 섬기고 시간과 물질을 나누고 헛된 것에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창조적인 일들을 배워가면서 내가 어떻게 육 개월 동안 주님을 따르며 더욱 얻을 것이 있을 것인가? 구체적인 일들을 계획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적용하면서 제발 사람들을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순수한 영혼으로 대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특별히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를 향하여 그들을 평가하는 판단적인 말을 쓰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의 언어에서 수많은 가격표들이 매겨집니다. 우리는 이제 그런 언어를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의 언어를 들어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그 말은 어떤 말입니까? 어떤 말씀입니까? 세리와 죄인들은 이미 세상의 가격표에서는 완전히 매겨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랍비라고 칭하는 좀 높은 점수를 가진 너희들의 스승 예수가 어찌하여 저런 사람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는가? 불쌍하고도 소중한 영혼으로 보지 않고 저는 죄인이다, 저는 세리다, 저는 창녀다 딱지를 붙입니다. 가격표를 매깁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유일하고도 소중한 영혼으로 대하지를 않습니다. 미워하고 싫어하고 혐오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덕지덕지 붙어있던 가격표를 떼어 찢어버리시고 용서받고 치유돼야 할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으로 그들을 품으시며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유명한 십칠 절의 말씀이 등장하지요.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우리 십칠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성도 여러분, 세상에 가격표를 붙이며 자기보다 점수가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겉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스스로 칭하던, 종교 행위를 얼마나 열심으로 보이던, 바로 그런 행위를 통해 자신의 영혼이 메말랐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인격적으로 깊은 곳에 경험하지 못했기에 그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자신 속에 가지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우리 모두 사람들을 가치를 가격 매기는 그런 판단의 말, 그런 판단의 표정들, 그 모든 것들을 제해버리고 우리가 사람을 소중한 한 영혼으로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모두 세상의 가격표를 떼어버리고 우리를 소중히 여겨 불러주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다. 그리하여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